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아, 예. 오늘 수요일 4시 공연도 이렇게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만두만두를 또 해볼 시간이 됐는데요. 네. 그 혹시 처음 오신 분들 계신가요?
계실 수도 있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계시군요. 아, 그 처음 오신 분들 <laughs> 왜 웃으시죠?
되게 웃겨. 너무 즐겁고 좋으니까 웃겠죠.
아니, 절대 말 못해서 웃으신 거 아닌 거 다 알고 있어요.
네네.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커튼콜로 이제 만두만두를 다시 이제 재밌게 해볼 텐데 어떻게 하냐? 이거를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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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죠. 먼저 피면 돼요. 만두 안에 속을 넣어야죠. 그래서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속에 뭐 들어가요?
만두 속에 뭐
고기, 부추, 양파 뭐 등등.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 만두를 다 만들었다. 아, 그럼 이제 배부르잖아요. 칼로리를 소모해야겠죠. 자, 라스베가스.
맞는 말이에요. 네.
손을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화가 됩니다. 자, 해볼까요?
좋아요.
아, 뭐, 발음이 이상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아, 지금 발음 굉장히 좋아요.
자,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팀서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자, 여러분들 만두 만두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희는 편하게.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남잖아요.
자, 그냥 누워서 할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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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좋아요. 칼로리를 태워봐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자, 한 번 더.
아, 좋아요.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다 같이 일어서지 마!
아이고, 아쉬워.
소리 지르지 마!
아이고, 아쉬워.
이승현 좋아요.
프라텔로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네가 죽은 세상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다룰 수 없는 것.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시작!
감사합니다. 자, 이제 할 일을 하자.
네. 예.
자, 너 구동작까지 다 알아?
이제 다 알게 되잖아요.
한 번 배웠어요.
한 번 배웠다고? 왜 근데 웃으면서 말하냐?
생각이 안 나.
비웃냐? 아, 생각이 안 나.
아, 지금 다시 배우면 금방이에요.
뭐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three 4 동작, 5 동작, 6 동작, 7 동작, 9, 9, 9, 9,
동작, 8 동작, 10 동작? 네? 뭐야? 아닙니다.
제대로 안 따라해.
아니, 했어요.
너 혼자, 잠깐만, 너 혼자 해봐.
왜 그래요, 진짜?
혼자 해봐, 혼자 해봐. One 동작, two 동작,
Two 동작.
아니지, 이게 two지. 에이. 괜찮아요, 지금 집중하면 되죠.
그래, 이 다음에 잘하자. 자, 같이 해보자.
난 너무 즐거웠는데 여기서 오 소리가 났어요.
미안합니다. 내가 사과드려.
아, 괜찮아. 이다음에 잘하자.
이게 내가 구구콩보다도 못한 짓을 한 것 같아.
아니, 구호코는 좋았어요. 구호코는 좋았고 이다음에 잘하자.
아, 그래? 그래. 이러면 잘하자.
자, 해볼까요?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3, 4, 5, 6, 7, 8, 하이라이트 8, 8, 9, 9, 9, 9, 9, 9, 9, 9. 좋았어요. 끝이에요.
야, 오늘 얘 혼자 시키고 가자.
네. <laughs>
아니, 우리 옆에서 잘한다 잘한다 해줄 테니까 너 가운데서 혼자 해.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편하게 너가 센터에서 해.
응.
센터에서 하면서 양옆으로 보면서 해.
아, 그게 어떻게 편해요?
아, 불편해요?
아, 불편해요?
<laughs>
그러면 호승이랑 바꿔 자리를. 뒤에서 띵 보면서 하면 되잖아.
아, 예, 좋아요, 좋아요.
아, 오케이. 그래.
여기서 컨닝할 수 있게.
거기서 하면 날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너 되게 배려가 넘친다.
네, 아, 그러면 빨리 깔끔하게 하고 나가! 시작!
야, one 동작, two 동작, 쓰리 동작, 사 동작, 오 동작, 6 동작, 7 동작, 9, 9, 9, 9, 9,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4 동작, 5, 6, 7, 8, 9, 9, 9, 9, 9, 9, 점프, 점프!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건강 최고!
아이고, 다시 나왔지. 죄송합니다. 장난이에요. 정말 감사해요.